자기가 죄인이라 그러면 싫어한대. 뭔 내가 죄인이냐고. 열심히 살았는데. 근데 무엇이 죄인지를 정확히 인지해 줘야 된다. 죄가 다른 게 아닙니다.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지 않는 것이 죄인입니다. 그 죄 때문에 그렇게 열심히 살아도 두려워요. 괴로운 인생이에요. 나의 주와 그리스도가 되셔 내게 새 생명을 주시고 그분이 임마누엘 되어 주셔서 나와 영원히 함께 하겠다는 건데 믿지 못하니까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분노하고 낙심하고 절망하고 내 뜻으로 판단해버리고 내가 보여주는 것으로 반응하고, 그러니까 내 뜻대로 안 되면 서운하고 정죄하고 판단하고 얼마나 무서운 죄를 지는지 못해. 그 죄의 원흉이 뭐냐, 근원이 뭐냐, 믿지 않는 거야. 창조주가 나를 위해 죽으시고 살아나셔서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내가 너의 인생의 삶을 인도하겠다고 말씀하시는데도 여전히 믿지 않는 거. 너무나 축복이에요. 죄를 선포한다는 것은 축복이에요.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분이 나의 주가 되셨는데 믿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것이 성령을 통해 강타된다면 여러분들 인생은 행복합니다. 왜 정죄하지 않으니까. 왜 힘든지 아세요? 정죄하는 거예요. 정죄. 남편 안에 계시는 하나님, 자녀 안에 계시는 하나님, 지체 속에 계시는 하나님, 그리고 그 지체를 통해 역사하실 하나님을 믿지 못하니까 끊임없이 정죄하는 거예요. 정죄, 판단하고. 그분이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셔서 우리의 옛사람을 못 박았거든. 우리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아멘 좀 하세요. 우리 새로운 피조물이 됐어요, 이미. 근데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뭐냐? 믿음을 원하는 건 믿음. 믿을 때 그 내가 새로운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주는 자와 이 받는 자가 결부가 일어나요. 내가 실제로 경험한다고요. 맞구나. 믿음으로 순종할 때만이 경험하는 거예요. 믿지.